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이번 컨퍼런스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하셔서 각 사람마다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셨습니다. 집회가 다 끝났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셔요. 여러분, 올림픽에 단체전으로 들어가서 금메달을 따잖아요. 금메달. 그죠? 개인전이 아니고 단체전. 그래서 이번에 여자 단체, 그죠? 양궁에 금메달 땄잖아요. 그런 것처럼 단체로 금메달 땄다. 할렐루야. 예, 단체로 금메달 땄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금메달을 목에 걸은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축복하시겠다라고 하셨어요. 축복. 이 집회 가운데 요르단에서 오신 그 선교사님도 있었어요. 요르단에서. 근데 이분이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압도를 당해가지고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누렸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교회를 이제 떠나기 전에 같이 인사하는데 얼굴이 환해진 거예요. 음, 얼굴이 환해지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어. 기쁨으로. 음, 완전히 새로워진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얼굴이 그와 같이 될 것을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또 한 분은 인천에 사시는 분인데 사실 저희 박사학위 동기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오신 거예요. 이 집회 소문을 듣고 소식을 듣고 왔어요. 근데 오는데 자녀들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하는데 속으로 마음속으로 그랬대요. 나 살러 간다. 너무 죽겠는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영적으로 바닥이 돼가지고 바닥이 돼서 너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나 살고 싶어서 간다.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를 크게 받아가지고 살려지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가기 전에 너무너무 큰 은혜를 받고 돌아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사람들이 살려지는 것입니다. 우리만 살려지고 우리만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고 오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체험받고 새 힘으로 체험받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덮여져서 하나님의 일을 새롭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연합을 통해서 역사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하신 것입니다. 예, 달라진 거예요. 우리 찬양팀, 또 주방팀, 그죠? 또 기타 봉사팀, 사역팀 할 것 없이 연합이 돼가지고 하나가 돼서, 연합이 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영광으로 임하셔서 직접 터치하시고 만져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사실 집회 전에도 내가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하셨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약속 그대로 하나님이 친히 나타내신 거예요. 그래서 치유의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변화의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승진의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각 사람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끝나니까 막 간증이 쏟아져요. 간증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 연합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크게 성장시키는 은혜를 부어주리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라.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캘리포니아, 미국의 캘리포니아 서부죠. 서부에 보면 세카이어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카이어 국립공원에는 세카이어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이 세카이어 나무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키가 굉장히 큰 나무예요. 그 국립공원 안에는 심지어 팔십삼 미터 키가, 나무 키가 팔십삼 미터예요. 둘레만 해도 십 미터예요. 그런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 나무들이 다 커. 하나같이 다 커요. 그런데 사실 나무가 크면 바람을 많이 맞습니다. 그래서 폭풍이 불고 큰 바람이 불면 쓰러집니다. 왜냐하면 이 뿌리가 연약한데 크기 때문에 바람을 쉽게 받아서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제가 캐나다 밴쿠버를 갔을 때 큰 나무들이 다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그 담임 목사님한테, 목사님, 이 나무들이 다 쓰러졌네요. 그랬더니 예, 작년에 분 바람 때문에 다 쓰러졌다는 거예요. 분.
아, 그런데 이 세쿼이아 국립공원에 있는 그 세쿼이아 나무들은 그 키 큰 나무들이 하나로 쓰러지지 않고 다 우뚝 서 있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죠. 그래서 식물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냐 하고 연구를 해서 봤더니 그 나무가 그렇게 거목이면서 쓰러지지 않고 다 키 큰 나무가 된 까닭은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뿌리. 뿌리. 이 뿌리들이 세쿼이아 나무들이 그 뿌리를 내리는데 깊이 내릴 뿐만 아니라 옆으로 쫙 내려서 서로 뿌리들이 연결되어 있답니다. 그러니까 서로 뿌리들이 연결돼서 서로 뿌리들을 붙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가. 나무들이. 그래서 쓰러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큰 폭풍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고 건강하게 다 자라서 다 거목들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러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랑마을 교회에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축복하시겠다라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예. 우리 최 목사님 환상을 잘 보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근데 한번 환상이 보이는데 마치 티비 스크린처럼 봐요. 명확하게. 그런데 우리 교회가 보이는데 교회 간판에 뭐라고 쓰이는 줄 아세요? 거목교회. 할렐루야. 거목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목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왜? 뿌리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연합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연합의 복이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하게 나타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할렐루야. 아버지께서도 하나님께서 놀랄 정도로 와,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선하신 하나님이 볼 때, 아름다우신 하나님이 볼 때 그 마음이 충만하게 충족되는 거예요. 야, 내가 나의 교회를 보니 내 마음이 기쁘구나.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특별한 증가를 주시겠다. 특별한 증가 세 가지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증가입니다. 첫 번째. 그 첫 번째 증가는 기름 부음의 증가다. 기름 부음이 증가할 것이다. 자, 그런데 그냥 기름 부음의 증가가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 예언의 말씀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믿음으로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아멘하여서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나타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자, 그런데 기름 부음의 증가, 목사님, 예, 기름 부음의 증가가 있을 수 있죠. 저도 기도하면 기름 부음이 증가하는 것을 느껴요. 그런데 기름 부음의 증가가 왜 특별하죠? 왜? 여러분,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의 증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일반적인 기름 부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사기 구 장 구 절에 보면 기름 부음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영화롭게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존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존귀하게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서 존귀하게 만들고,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존귀하게 만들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존귀하게 만들고. 할렐루야. 자, 그런데 기름 부음의 증가인데 왜 기름 부음의 특별한 증가냐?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 아론의 기름 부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기름 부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백만이 넘는 여자와 아이 당시에 숫자에 딱 들어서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건짐받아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일으켜요. 레위지파, 열두 지파 중에 레위지파가 있습니다. 레위지파 다 모두를 제사장으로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 레위지파 안에서도 아주 극소수 서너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아론의 아들들이에요. 그리고 단 한 사람, 아론 단 한 사람, 수백만의 사람 가운데 단 한 사람 아론을 세워서 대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시고 증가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기름 부음이 어떤 기름 부음이냐? 아론의 기름 부음이다. 대제사장의 기름 부음이다. 이 대제사장의 기름 부음은 제사장의 기름 부음 가운데 탁월한 기름 부음이에요. 탑의 기름 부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름 부음이 부어질 것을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왜 이 특별한 기름 부음이 제사장의 기름 부음도 아니고 일반의 기름 부음도 아니고 왜 아론의 기름 부음이냐? 연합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마음이 흡족하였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마음의 기쁨이 채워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아론의 기름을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기름이 충만하게 부어질 것을 예수 여러분을 선포합니다. 대제사장의 기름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을 예수 여러분으로 선포합니다. 예, 연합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사람들이 육신이 되어서 타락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람의 사람과 하지 않겠다, 나의 영, 나의 영이 사람과 하지 않겠다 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셨습니다. 그 뒤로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은 매우 극소수예요. 그런데 사도행전에 보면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연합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연합해서 기도하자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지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역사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강력하게 이 땅에 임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연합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를 일으켜 주셨다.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일터에 특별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 기름 부음이 증가할 것을 예수님 축복합니다. 특별한 아론의 기름 부음, 대제사장의 기름 부음, 지성소의 기름이 부어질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되 보통 존귀가 아니라 탁월한 존귀가 여러분의 인생에 나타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존귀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존귀하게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실력, 여러분의 능력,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면 그 이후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기름 부으니까 그 이후로 하나님의 역사가 그에게 나타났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 부으니까 그 이후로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존귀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부어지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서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존귀하게 되되 탑으로 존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존귀하게 되되 거목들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증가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슬입니다. 이슬. 이슬을 특별하게 증가시켜 주시겠다.
이슬이 뭐 대단하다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이 농작물을 풍성하게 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입니다. 비. 비가 내리지 않으면 가뭄이 들어서 땅이 쩍쩍 갈라지죠. 농사 지을 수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하고 수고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비를 주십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요. 이스라엘 가운데. 그래서 풍족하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는 일 년에 두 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 부어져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매일, 매일. 그것이 뭔지 아세요? 이슬입니다. 이슬. 이 이슬이 있을 때 농작물이 잘 돼서 풍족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풍족함이 나타날 것을 예수님 축복합니다. 매일 이슬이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것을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왜 특별한 이슬이냐? 일반 이슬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헐몬의 이슬이다. 할렐루야. 헐몬의 이슬이다. 이 헐몬의 이슬은 뭐냐면 산입니다. 산. 헐몬산이에요. 높은 산입니다. 저도 가보았는데, 그러니까 만년설이 있는 산이에요. 높은 산이에요. 백두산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는 차갑기 때문에, 온도차가 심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슬이 맺히는 거예요. 풍족하게. 그런데 그 풍족한 이슬이 어디에 내려느냐? 시온에 내림 같다. 여러분, 시온이 어딘 줄 아세요? 예루살렘입니다. 헐몬산은 예루살렘에서 더 북쪽으로 한참 멉니다. 수십 킬로예요. 그런데 그 헐몬산의 이슬이 시온산, 예루살렘 그 산, 다윗산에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온산을 풍족하게 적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풍족함이 나타날 것을 예수님 축복합니다. 연합했기 때문에 시온산의 시온의 이슬이 아니고 헐몬의 이슬이 내린다. 할렐루야. 연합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노력의 수고의 그 정도만 하나님이 은혜를 부으시는 것이 아니라 탁월하게 은혜를 부어서 풍족하게 하신다. 예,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중국에 보면 차가노라고 하는 호수가 있습니다. 차가노, 혹시 들어보셨나요? 차가노. 상당히 큰 호수입니다. 그런데 이 호수가 겨울이 되면 아주 꽁꽁 얼어붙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잡으려면 구멍을 파야 돼요. 얼음 구멍을 파서 거기서 낚시질을 합니다. 낚시질을 열심히 하면 두서너 마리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 마을에 오십 명의 사람이 우리가 흩어져서 각자 낚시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연합해서 그물을 던지자 해서 그물을 던졌어요. 그래서 이 오십 명이 연합해서 그물을 던지는데 그 겨울에 그물을 한 번 던지면 백 톤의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백 톤. 상상이 가요? 백 톤. 그래서 중국 전역에 소문이 나서 중국 전역의 장사꾼들이 다 몰려와서 그 물고기들을 사갑니다. 백 톤. 별로 입이 안 벌어지시네. <laughs> 백 톤. 여러분, 오십 명이 각자 나눠져서 물고기를 잡으면 몇 킬로? 한 이십 킬로? 많이 잡아야. 그런데 여러분, 오십 명이 연합해서 잡으니까 한 번 그물을 던질 때마다 백 톤. 각각의 오십 명으로 나누면 몇 톤입니까? 이 톤. 계산이 안 되죠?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이 톤입니다. 이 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된다. 연합했더니 백 배의 수확을 거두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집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연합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선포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시온산에 시온의 이슬이 내는데 그것이 아니고 헐몬산에 이슬이 낼 정도로, 할렐루야, 탁월한 풍족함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삶 속에 백 배의 결실이 있을 것을 예수는 선포합니다. 백 배의 결실이 증가가 있을 것을 예수는 선포합니다. 헐몬의 이슬, 여러분 기억하세요. 할렐루야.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특별한 증가를 주십니다. 바로 영생의 복을 증가시켜 주십니다. 영생의 복, 영생. 여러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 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 물론 그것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니까요, 영생은. 그런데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분량의 핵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품질, 그 질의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품질이 달라요. 여러분, 고양이의 생명과 여러분의 생명이 같나요? 다르나요? 다릅니다. 전혀. <laughs> 우리 권사님 웃으시네. 아이고 세상에 어디 고양이 생명과 사람 생명을 비교할 수 있지. 예, 그 정도예요. 여러분, 이 영생은 사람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피조물의 생명이 아니라 창조주의 생명입니다. 그 이 창조주의 생명 안에, 하나님의 생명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권세가 들어있고, 하나님의 부가 들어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있고, 하나님의 지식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기쁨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평강이 들어있습니다. 달라요. 그런데 이 영생을 증가시켜 주시겠다.
예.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영생을 조금만 얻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서 말합니다. 디모데야, 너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리고 취하라. 중요하다. 그거는 취해야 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너는 이것을 취해야 돼. 많이 취해야 돼. 바로 그것은 영생이다. 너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해서 내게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를 위해서 내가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영생을 취하고 영생이 증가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목사님, 영생이 증가하는 것은 그런데 왜 특별한 영생이 특별한 증가입니까? 예, 이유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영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증가시켜 주시고 주시는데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명령하여서 영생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명령하여서 영생을 증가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이 증가하기를 내가 소원한다, 내가 원한다 라고 한다면 선택이에요. 선택. 영생이 증가할 수도 있고 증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명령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딱 세 구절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요. 왜? 연합했기 때문에 명령해서 영생을 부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생에 탁월한 증거가 있을 것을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영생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증가하면 우리가 성장해요. 영적인 성장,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서 증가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어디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할렐루야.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우리가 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다 하나가 되어 연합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할렐루야. 연합할 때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된다. 연합할 때 온전하게 성장하게 된다. 여러분, 그래서 연합할 때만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서 하나님의 보좌의 친밀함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 혼자서 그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저 혼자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연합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할렐루야, 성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쿼이아 나무, 서로 뿌리를 내려서 서로 뿌리를 잡아주어서 보이지 않게 속에서 뿌리를 서로 잡아주어서 연합해서 서로 넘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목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될 것입니다. 이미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영생을 명하셨으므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거목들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 미리 말씀하세요. 당신은 거목입니다. 아멘. 아멘. 당신은 거목입니다. 할렐루야. 예, 거목입니다. 거목입니다. 거목이에요. 여러분은 거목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안에서 서로 뿌리를 잡아주고 서로 뿌리를 지탱해주고 서로 연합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더 크게 이루어 갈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들이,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내가 세 가지 은혜를 증가시켜 주겠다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기름 부음이 증가할 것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증가할 것입니다. 영생의 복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영원한 거목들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에 또 교회에 넘치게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